여러분 안녕하세요. 번거로운 임지입니다. 최근에 제가 촬영 장소를 바꾸고 촬영한 결과물을 편집하면서 보니까 뭔가 심심하다는 걸 느꼈어요. 알고 보니까 배경이 너무 심심하더라고요. 후면에 색상을 좀 넣으면 어떨까 하고 고민을 하다가 좋은 아이디어가 떠올랐어요. 네, 바로 지금 뒤에 사용하고 있는 이 책상에 LED바를 달아주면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을 것 같고 좀 덜 심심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가진 재료들을 살펴보니까 역시나 번거롭게 이것저것 사모은 보람이 있었습니다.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오늘은요, 책상에 LED바를 달아줄 겁니다. 홈 인테리어에 관심 있었던 분이나 뭐 책상 꾸미기 아니면 그냥 반짝반짝한 RGB 스트랩을 어떻게 달아야 되는지 궁금하셨던 분들은 이 영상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럼 뒤에 보이는 책상에 알록달록 RGB LED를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지금 보이는 것들이 앞서 말한 계획을 실행하기 위한 준비물들입니다. 네, 굉장히 간단하죠? 네, 일단 LED를 달아주기 위해서는 당연하게도 LED가 필요합니다. 이거는 WS2812B RGB 스트랩인데요. 저는 5V 제품을 샀어요. 시중에 5V랑 12V 제품이 있으니까 이거는 꼭 하나로 정해서 구매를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한 롤이 5m인데요. 1m 단위로도 판매하고 있으니까 계획에 맞게 합리적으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1m에 이렇게 30개의 칩이 박혀있는 스트랩이 있고요. 1m에 30개가 달려 있습니다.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딱 봐도 LED가 정말 많이 박혀 있죠. 이거는 1m에 60개가 달려있는 제품이에요. 네, 보시면 정말 많은 LED가 박혀 있죠. 1m에 60개가 박혀 있어서 소비 전력이 좀 더 높습니다. 네, 이렇게 LED 스트랩은 전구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우리는 한 가지 색상만 낼 게 아니기 때문에 이 LED를 컨트롤 해줄 수 있는 LED 컨트롤러가 필요합니다. 네, 뇌가 필요해요. 뇌가. 네, LED 컨트롤러는 대략적으로 이렇게 생겼는데요. 이런 컨트롤러는 기본적으로 여러 가지 색상 값을 프리셋으로 저장을 해놔서 간단하게 리모컨 조작으로 LED 색상을 표현할 수 있고요. 단순히 LED 스트랩을 연결하고 전원을 연결받은 다음에 리모컨으로 동작하면 되는 아주 쉬운 제품입니다. 네, 그리고 요즘은 스마트 시대다 보니까 와이파이에 연결해서 스마트폰으로 조작을 하거나 구글홈이나 각종 IoT 기기들과 연동해서 컨트롤하는 컨트롤러입니다. 이 제품은 LED 스트랩을 연결하고 전원을 연결받은 다음에 스마트폰이나 구글 어시스턴트나 알렉사 등 각종 IoT 기기들과 연결해서 사용하는 제품입니다. 직관적인 건 이게 가장 직관적이겠죠? 네, 그리고 좀 더 자유도가 높은 게 있긴 한데 이렇게 아두이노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 아두이노는 비어있는 뇌라고 보시면 돼요. 그 뇌에다가 내가 원하는 거 몇 번 켜지고 몇 번 꺼지고 뭐 각종 여러 가지를 입력하실 수 있지만 컴퓨터에 연결해서 직접 그 명령을 다 작성을 해 주셔야 돼요. 근데 그 명령 작성이 뭐 몇 번 켜지고 꺼져라 이게 아니라 컴퓨터 언어로 작성을 해 주셔야 돼서 고급 사용자들에게 추천을 드려요. 여기서는 다루지 않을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고려해야 될 게 바로 아답터입니다. 이 아답터 전원을 공급을 해줘야 되잖아요. 근데 이 전력을 계산을 해서 이 아답터를 구매를 해주셔야 됩니다. 네, 저는 5V 5A 아답터를 구매를 했는데, 네, 이 5V는 제가 처음에 5V냐 12V냐 LED 스트랩을 구매할 때 정해야 된다고 그랬죠. 여기 스트랩을 자세히 보시면 5V라고 적혀 있어요. 5V를 사용하는 제품이고, 그럼 전력량을 계산을 해줘야 되잖아요. 우리가 음식점에 가면 음식을 시키는 기준이 몇 명이서 이걸 얼만큼 맛있게 배부르게 먹을 수 있는지, 네, 그런 것처럼 이 LED 스트랩도 계산을 해줘야 되는데, 이 LED 스트랩은 RGB 세 가지 색상을 합쳐서 색상을 만들어냅니다. 각각 20mA를 소비를 하는데 red, green, blue가 있는데, 그럼 백색은 어떻게 내죠? 네, 빛의 삼원색 RGB가 합쳐져서 만들어집니다. 네, 그럼 백색을 내야 되는 경우는 세 가지가 다 켜져야 되니까 60mA겠죠. 그래서 우리는 안전하게 요 한 알당 60mA로 계산을 합니다. 네, 제가 뒤에서 사용하는 책상이 1800m짜리인데요. <laughs> 1800. 제가 뒤에서 사용하는 책상이 1.8m예요. 그러면 이 LED 스트랩을 2m 정도 사용을 하겠죠. 제가 사용할 스트랩은 1m에 30발이 달려 있어요. 그러면 총 2m를 사용해야 되니까 60개를 사용을 하겠죠. 그럼 60 곱하기 60mA 하면 띵띵띵 뭐 3.6A를 소비하게 되어 있어요. 네, 일단 저는 안전하게 5V 5A를 구매했기 때문에 문제는 없어요. 근데 이런 제품은 1m에 60개가 달려있기 때문에 120개를 써야 되고, 120 곱하기 60을 하면 띵띵띵, 네, 7.2A를 써야 되니까 이 아답터로는 이 LED가 배부르게 전기를 먹을 수 없기 때문에 충분히 광량이나 색상을 표현할 수 없겠죠. 아니면 안 켜지거나. 네, 그래서 이 제품 중에서 제가 사용할 거는 이렇게 1m에 30발이 달려있는 LED 스트랩 2m. 네, 그리고 저는 번거로운 걸 싫어하기 때문에 이렇게 미리 세팅된 LED 컨트롤러를 사용할 거고요. 리모컨 방식이기 때문에 좀 더 편리할 것 같아요. 이렇게 사용을 하고 아답터는 5V 5A를 사용할 겁니다. 네, 그럼 어떻게 연결하냐? 연결은 생각보다 굉장히 간단합니다. LED 스트랩이랑 LED 컨트롤러를 먼저 연결을 해주고요. 이거 순서는 아무렇게나 하셔도 되는데 이 선 색상이 맞게만 들어가면 됩니다. 이 색상이 이렇게 맞게만 들어가면 상관없습니다. 그럼 이제 빛을 내야 되는 LED랑 뇌는 연결을 했어요. 그러면 전원을 공급을 해줘야겠죠. 전원을 아답터에다가 전원을 공급을 딱 하면, 네, 이렇게 기본값으로 설정된 LED가 들어오죠. 그럼 이제 이걸 리모컨으로 조작을 하면 되는데, 끄기, 켜기, 끄기, 켜기. 네, 그래서 이 RGB로 추정되는 버튼을 누르면, 네, 이렇게 알록달록한 색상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오, 예, 굉장히 쉽죠? 이걸 그냥 책상에다가 붙여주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거 너무 길어가지고 어떻게 쓰냐? 네, 고민 안 하셔도 됩니다. 먼저 전기를 다룰 때는 항상 전원을 끊어주시고요. 전원을 빼고 여기 이렇게 보시면 커팅 라인이 있어요. 커팅 라인이 여기에 맞춰서 가위로 그냥 싹둑 잘라주시면 됩니다. 네, 저는 1800mm를 사용할 거니까 센치를 한번 재볼게요. 그래서 끝에서 이 정도가 저한테 맞는 선인 것 같아요. 싹 똑 잘라주시면, 네, 그럼 제가 사용할 스트랩이 이렇게 구비가 됐습니다. 구비가 됐어요. 네, 굉장히 알록달록하지 않나요? 이렇게 알록달록한 RGB 스트랩을 연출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렇게 릴레이로 뭔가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굉장히 사용과 설치가 쉽기 때문에 앞에 말씀드린 충족 요건만 딱 맞춰주시면 언제 어디서든 이렇게 분위기 연출을 할 수 있는 LED 스트랩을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LED 스트랩은 이렇게 후면에 양면 테이프 처리가 된 게 많기 때문에 골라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국내에서 구매를 하셔도 되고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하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이런 전기가 들어가는 아답터류는 안전을 생각해서 국내 제품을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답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RGB 그리고 단색깔도 이렇게 간단간단하게 변환할 수가 있습니다. 네, 분위기 만들 때 굉장히 좋을 것 같지 않나요? 네, 그리고 조명을 끄면 더 확실하게 느낄 수 있죠. 네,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또 봐요. 안녕.